이리도 좀 와라. 목사님 옆에도 좀 와라. 손 흔들어 줘라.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을 예배합니다.
야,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여러분들 보니까 목사님 너무 기뻐요. 여러분들도 기쁘죠?
저 아까 저기 안에
별로 안 기뻐. <laughs> 네, 오늘은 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옷을 너무나도 멋있게 입고 온 것 같아요. 오늘 한번 둘러보세요. 우리 삼촌들, 이모들 누가 제일 이쁘게 입고 왔어요?
아, 저래.
나, <laughs> 나요, 맞아요. 우리 결이는 마이클 조단 옷을 입고 와가지고 농구복을 입고 와서 어, 목사님이 좋아하는 농구 선수였는데 목사님이 좋아하는 농구 선수가 생각나게끔 했어요. 우리 우리 결이가 입고 온 옷이. 네. 그리고 우리 오늘 그 뒤에 맨 뒤에 앉은 어, 우리 어, 진희 자매님이 여기 앉아서 찬양할 때는 우리 이렇게 오늘 교회력 절기상으로 초록색으로 알아채지 있는 형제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교회의 달력으로는 초록색이 이제 우리 상징인 색깔이 되었어요. 근데 어 교회 우리 창 이제 오랜 긴긴 성령강림절이 시작되어서 초록색 티셔츠를 입고 왔구나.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도 목사님도 그래서 초록색 넥타이도 한번 봤고요. 누구랑 얘기하니? 목사님은 목사님도 그래서 초록색 넥타이를 해봤고요. 보이진 않겠지만 지금 저기 화장실에서 나오는 훈이 삼촌은 보세요. 훈이 삼촌 뒤로 한번 돌아주세요.
목사님, 목사님,
뒤로 한번 돌아주세요. 어, 저 보니까 네, 제라드라고 이름 팔 번 제라드 이름 써 있어요. 저 유니폼을 보면 어, 저 리버풀의 제라드다. 어, 훈이 삼촌인데 왜 제라드 옷을 입었지? 팔 번 제라드 옷을 입었지? 제라드.
저기,
어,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아 저기 제라드다.
네, 네.
어, 아, 초록색 제라드다.
미세먼지, 어, 미세먼지 좋음이에요.
아니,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잠깐만요, 목사님 뭘 얘기해야 될지 까먹었는데 잠깐 이럴 때 쓰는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근데 목사님이 옷을 갖고 왔어요. 어? 이, 이게 무슨 옷이에요?
어, 저리가.
어, 우주 에프씨는 뭐예요? 우주 에프씨 뭐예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예?
축구공 옷.
축구공 옷. 네, 축구할 때 입는 옷이에요. 우리가 이거 딱 입으면 목사님이 딱 이거 입으면 엄청 멋있겠죠? 네. <laughs> 그래요. 이 옷을 입으면 목사님이 마치 축구 선수가 된 것 같고, 결이가 이 농구 옷을 빨간색 옷을 입고 왔더니 가장 멋있고 농구 선수가 된 것 같고, 저 제라드 옷을 입고 온 우리 훈이 삼촌을 보니까 어? 축구 선수 제라드를 딱 닮았잖아요. 잘생긴 제, 제라드 선수 잘 닮았죠. 이렇게 보이게 돼요. 근데 오늘 목사님이 궁금한 건 옛날 옛날에 그
빨리 오세요.
어, 네, 이쪽으로 갈게요. 네. <laughs> 옛날 옛날에 예수님의 하나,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얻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던 바울 선생님이 하신 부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옷을, 옷을 입고 살아갈 수 있겠지만 예수님의 옷을 입으세요. 예수님 옷을 입으세요 라고 부탁을 했어요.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 옷을 입으세요. 근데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옷을 입는다는 게 뭘까? 혹시 아는 사람? 예수님, 목사님이 몰라서 그래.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세요.
때문에 저 자리 너무 좁아요.
어, 좀. <laughs> 자, 목사님이 설게요. 자, 이렇게 서, 괜찮겠어요? 마음에, <laughs> 마음에. 자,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면 자리가 좁지 않게 돼요. 자, 예, 자, 조금만 옆으로 오게 되는 마음이 생겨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면, 어? 볼 때, 어? 어, 우리 교회 다니는, 어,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지환이, 이든이, 우리가 예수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의미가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는 의미가 뭘까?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고 한 주일 동안 또 엄마한테도 물어보고 아빠한테도 물어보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물어보고 이렇게 한번 고민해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면 내가 아, 어, 내가 나의 이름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 우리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예쁜 말을 통해서 어? 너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니는 친구구나. 너 예수님이랑 좀 닮았다. 어, 마이클 조단 옷 입으니까 야 마이클 조단 같이 보인다. 저 제라드 옷 입으니까 제라드 축구 선수 같아 보인다. 근데 너희들 교회 다니나 보다. 예수님 옷을 입은 것 같이 너희들 말과 행동이나 너희들 하는 모습들이 너무 예수님과 비슷해 보인다.
라는 그런 말들이 어떤 말일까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또 올라가는 우리 어, 하민이, 하민이 형, 하민이 형이 이제 대구로 올라간대요. 지금 이렇게 지금 자리 갖고 싸울 때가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자리 갖고 싸울 때가 아니에요. 이제 우리 하민이 형은 이제 다음 주부터 뭐 우리가 또 볼 수 있겠지만 또 이렇게 보기가 쉽지 않게 됐어요. 대구라는 곳으로 아주 뜨거운 곳으로 가게 됐어요. 이제 더운 곳으로 가게 됐는데 우리가 어 우리 어디 가든지 우리 하민이 에, 오빠가 하민이 형이 예수 그리스도 유니폼을 많이 입겠지만 축구 유니폼을 많이 입을 일이 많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어디를 가든지 어, 빛처럼 우리 이 촛불처럼 또 소금처럼 어디를 가든지 빛나고 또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보여주는 어, 그런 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이 시간 축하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케이크 준비된 케이크 앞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하민이랑 하민이도 한번 나와볼까요? 하민이 나와보시고요. 네, 쑥스럽겠지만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우리 우리 친구들도 서서 우리 네, 네 촛불 켜주시고 이리 오세요. 네, 너무 어색하겠지만 안녕하세요. 목사님이 손을 잡아줄게요. 외롭지 않을 거예요. <laughs> 자, 어, 그래요. 이사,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보면 어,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그래서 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손을 잡아주고 강을 건널 때에도 너희가 물이 너를 침범치 못하고 어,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물이 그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 가나 우리가 자주 이제 매주 보기는 조금 힘들어질 수 있지만 어, <laughs> 힘들어질 수 있지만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같이 연결되었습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또 우리 이음 식구분들, 삼촌들, 이모들 기도해 주시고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촛불 끌 때 열렬한 환호와 박수로 우리 축복하고 응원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박수, 큰 박수 쳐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번씩 한 번씩 안아주세요. 우리 한 번씩 안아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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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잠깐 축복 어, 이제 가게 되는 우리 하민이 위해서 잠깐 기도하고 우리 어린이들도 눈 감고 손 모으고 우리 하민이 오빠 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번 주를 어, 마지막으로 우리 하민이, 우리 오빠가, 우리 형이 이제 대구라는 곳으로 올라가서 축구 유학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몸은 떨어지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떨어지지 않았음을 또 고백하고 기도하면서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삶으로 가르침으로 어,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하민이가 되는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어, 하늘에 어, 닿아서 우리 하민이가 계획하고 어, 소망하고 어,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안에서 좋은 사람들도 만나게 해주시고 그러한 모든 기도가 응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했어. <laughs> 자, 우리 친구들도 이제 몽땅 밭으로 우리 우리 몽땅밭 어떻게 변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잘하고 오세요. 음.